하지만 아이스크림이니까 잔뜩 먹어요. 먹어버려야지.
안 돼. 이거는 할머니랑 시우랑 할아버지랑 같이 먹으라고 내가 준비해놓 너랑 안 같이 먹으려고.
그럼 나는, 나는,
할아버지랑 시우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같이 먹으려.
그럼 나는 어떠냐고. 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나도 아이스크림 먹게 해줘. 언제 먹게 해줘?
아, 이거는 지금은 밥이야.
그럼 너랑 할, 할아버지랑 다 다 먹어.
응? 오늘 간식은
나는, 나, 나는 여권에 담아줘.
왜? 너는 어떤 아이스크림?
음, 네가 복숭아 맛.
이거, 이거 딸기인데? 이거 딸기 맛인데?
냠냠냠냠.
집회.
내가 다 해.
이거는 풍아.
냠냠냠 다 먹었다.
그래? 어나, 다 내가 만든 거 딸기 맛이야.
왜? 다 왜, 왜 두 개만 있어?
아, 내가 이거 음,
나 잠시고요.
어나 내가
나도 같이.
음,
짜증. 냠냠냠냠 시우야 다 먹었어.
이거 어떻게 열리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어떻게 열리는 거야?
어떻게 먹어? 이거?
아니, 이거.
지?
응.
안 열려. 안에 뭐 없는데?
깨깨깨깨깨. 아니, 뭐.
응.
응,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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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긴 우리가 아이스크림이 좋아.
안 돼!
왜?
이거는 할아버지랑 떠연이랑 시우랑 할머니랑 같이 먹는 거야.
그럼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도 같이 먹. 우유도 응, 이거 같이 먹어야. 같이 먹자.
우유는
야, 야.
그럼 뽀요는 이거 먹으면 돼. 엽, 엽, 엽.
안 돼!
응. 그냥 뽀요요. 이건 무슨 맛이야?
이거 맛없는 맛.
응.
왜 맛없어?
엽, 엽, 으아, 아, 엽, 엽,
내가 맛, 맛없는 거 줄게.
이, 이거 다 맛없는 거야?
아니, 이것만 맛없는 거야. 이거는 다 혼자서 다 먹으려고?
아니.
다 먹으려고 너 혼자?
아니, 다 안 먹어.
다 먹으려고?
안 돼! 그럼 너는 하지 마. 아이스크림 팔지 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다 안 먹어.
어?
다 먹은다고?
아이스크림 팔지 마.
아니, 다 안 먹어.
다 먹은다고 진짜요?
아니! 아, 니은 아빠!
오!
니은 아빠.